신생회사가 공모를 마친 다음에 이 신생회사의 주식이 주식 유통시장에서 거래되려면 우선 한국거래소의 심사를 거쳐서 주식 유통시장에 정식으로 등록되어야 합니다. 이 주식이 거래돼도 좋은 회사의 주식인지 아니면 거래되면 안 될 부실한 회사의 주식인지를 선별하는 과정이죠. 주식이 심사를 거쳐서 주식 유통시장에 등록되기까지 이 과정을 상장이라고 합니다. 각각의 주식 유통시장에는 상장 요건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회사 자본금, 회사 매출액, 발행 주식수 등등 상장 요건이 마련되어 있어서 이 상장 요건을 충족해야만 주식 유통시장에 상장될 수 있습니다. 참고로 대부분의 회사는 공모와 상장을 연계해서 진행합니다. 공모 이후에 주식 거래 수요가 급증함에 따라서 공모와 상장을 연계해서 진행하는 것이죠. 그래서 반대로 먼저 상장 요건을 갖춘 다음에 공모를 진행하는 회사도 있습니다. 상장 요건을 갖춘 회사는 본격적으로 상장 절차를 진행하게 됩니다. 상장 역시 공모와 마찬가지로 한국거래소 심사 준비와 같은 전문적인 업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또 수많은 주주들과 투자자들에게 주식 거래 개시를 알리는 일도 기다리고 있죠. 그래서 회사의 경우에 공모 때와 마찬가지로 상장 주관사를 선정해서 상장을 진행하게 됩니다. 이 상장 주관사 역시 보통 증권회사가 맡습니다. 증권회사는 이 신생회사의 상장 심사 자료를 준비해서 한국거래소에 제출합니다. 그러면 한국거래소는 이 자료들을 바탕으로 상장 심사를 진행하게 됩니다. 한국거래소의 상장 심사를 무사히 통과하면 이 신생회사는 주식 신규 상장일을 받게 됩니다. 여기서 신규 상장일이란 주식이 주식시장에 등록돼서 거래되는 날을 말합니다. 신규 상장일까지 나오면 상장 주관사는 이제 본격적으로 각 매체를 통해서 상장 소식을 주주와 투자자들에게 알리게 됩니다. 이렇게 상장 소식이 시장에 전해지면 주주와 투자자들이 하나둘 모여들기 시작합니다. 주주와 투자자들의 관심까지 끈 이 신생회사는 주식 유통시장 상장을 목전에 두고 드디어 마지막 작업만을 남겨놓게 됩니다. 그 마지막 작업이란 무엇일까요?
상장을 목전에 둔 주식은 마치 시장에 진열만 앞둔 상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상품을 시장에 진열하려면 어떤 작업이 필요할까요? 판매 가격을 붙이는 작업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주식 상장 직전에는 바로 상장할 주식의 첫 판매 가격을 정하는 작업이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이 판매 가격은 어떻게 정할까요? 공모가를 그대로 판매 가격으로 정할까요? 아니면 한국거래소가 임의로 정할까요? 모두 아닙니다. 상장할 주식의 첫 판매 가격은 주주와 투자자들로부터 각각 매도 주문, 즉 주식 판매 주문과 매수 주문, 즉 주식 구매 주문을 사전에 미리 받아서 결정합니다. 그 과정은 이렇습니다. 우선 한국거래소는 해당 주식의 신규 상장일에 주식 유통시장 개장 시각 30분 전부터 증권사를 통해서 주주와 투자자들의 거래 주문을 접수합니다. 단 이때 주문 시 가격은 공모가를 기준으로 마이너스 10%에서 플러스 100%까지의 범위 내에서 결정할 수 있습니다. 이 신생회사의 공모가는 5만원이었으므로 주주와 투자자는 45,000원에서 10만원 사이 가격으로 거래 주문을 제출할 수 있습니다. 이때 주문하는 가격을 팔거나 사려고 부르는 가격이라는 의미에서 호가라고 부릅니다. 증권사를 통해서 거래 주문을 접수받은 한국거래소는 주주들이 얼마의 가격에 얼만큼의 수량을 판매하려고 하는지, 또 투자자들은 얼마의 가격에 얼만큼의 수량을 구매하려고 하는지 거래 주문 정보를 모두 종합합니다. 그리고 한국거래소는 이 호가별로 판매 희망 물량과 구매 희망 물량을 시장에 진열합니다. 이렇게 주식 주문이 진열되어 보이는 진열장을 시장 종목 호가창이라고 합니다. 당연히 주식을 구매하려는 사람은 조금이라도 더 싼 가격에 구매하려고 할 것이기 때문에 구매 희망 물량은 호가창 아래부터 쌓이게 되겠죠. 반대로 주식을 판매하려는 사람은 조금이라도 더 비싼 가격에 판매하려고 할 것이기 때문에 판매 희망 물량은 호가창 위에서부터 쌓이게 될 것입니다. 처음에는 이 주문 사이의 간극이 클 것입니다. 하지만 이 방식으로 모든 주문을 하나씩 종합해보면 판매 희망 호가와 구매 희망 호가의 간극이 점점 좁혀지면서 최종적으로는 이 주문이 만나게 되는 호가가 나타나겠죠. 이 가격을 합치 가격이라고 하는데 바로 이 가격이 거래 시작 가격이 됩니다. 이 가격은 시초가라고도 부릅니다.
일반적으로 시초가는 공모가보다도 높은 가격에 매겨집니다. 신규로 상장을 하는 주식의 경우에 주식 구매를 위한 가격 경쟁이 투자자들 사이에서 치열하다는 의미겠죠. 만약 이 신생회사 주식의 상장 시초가가 공모가 기준 100%로 결정된다면 시초가는 10만 원이 됩니다. 상장은 이런 과정을 거쳐서 마무리됩니다. 가격까지 매겨진 신생회사의 주식은 이제 정말 주식 유통시장에서 거래될 순간만을 남겨놓게 됩니다. 그리고 상장 당일 주식 유통시장이 열리는 오전 9시부터 드디어 이 신생회사의 주식은 주식 유통시장에서 본격적으로 거래되기 시작합니다. 그렇다면 주식이 주식 유통시장에서 처음으로 거래되는 순간은 어떤 모습일까요?